방 3개 화장실 하나 매물 중에서 2억도 안 되는 요즘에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거기에 엘리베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부천역 1등 부동산 집다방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있는 2016년식 준신축급 건물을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현재 정면에 보이시는 건물이고요. 5층 건물인데 저희는 로얄층인 4층을 보게 될 겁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굉장히 저렴한 매물인데요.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원미 시장을 도보로 1, 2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1호선과 7호선을 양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도보로 이용하시면 양쪽 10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 차량으로는 5분 내 이동도 가능합니다. 정면에 보시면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잘 되어 있고 보이시는 쪽 말고도 반대쪽으로 이동하시면 1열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2016년식 준신축급 건물에 2억도 채 되지 않는 매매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다방 구독자 전속 매물인데요. 직거래 매물이기도 하고 또한 현재 급매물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서 추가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전실 모습 먼저 보시면서 내부 촬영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은 우측에 총 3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이연동 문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주방과 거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실은 이렇게 좀 넉넉합니다. 오늘 보시는 이제 내부 모습은 저희 구독자분 직거래 매물이기 때문에 짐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거실은 폭은 굉장히 좋아요. 대략 3m가 넘는 폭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바깥에 조망과 채광이 너무나도 좋은데요. 바깥에 이렇게 막히지 않은 조망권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은 일자형 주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거실과 주방을 같이 쓰기는 하지만 지금 이렇게 거주하고 계시는 분의 요 인테리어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DP를 하시고 쓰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옆에 방이 위치해져 있는데 베란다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첫 번째 방의 모습은 사이즈는 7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 워시타워를 양쪽에 두시고 이렇게 선반을 두시고 쓰시고 계시는데 이런 모습도 참 좋아 보이네요. 이런 직사각형의 집이 좋은 점이라고 하면 방들이 완전히 제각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도 대략 사이즈는 7자 반 정도 되어 있고, 그 옆에는 메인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도 타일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집주인분께서 굉장히 깔끔하게 쓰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세 번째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깨끗하게 붙박이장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사이즈가 11자가 조금 넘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 놓으시고 침대 두시고 화장대 두시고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집 모습을 보니까요, 도배만 한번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매물 중에서 요 2억도 안 되는 매물중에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거기에 엘리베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양쪽으로 역을 이용하신다 그러면 1호선, 7호선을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 재래시장 또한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상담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